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새로운 샘플이 들어왔습니다. 드럼 스틱인데 요거는 발광입니다. 발광. 그런 발광이 아니고 빛을 낸다는 발광. 자, 요걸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일단 하나를 요색을 한번 뜯어볼게요. 일단 손 느낌하고 이거 이제 이게 자, 이 느낌 좋네요. 손잡이는 까칠까칠하게 처리해놨고, 이게 이제 기존의 디맥스프로 사이즈는 동일하고, 느낌 좋아요. 보이지?